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들에게 일자리 정보와 채용 기회를 제공하고 장애인 고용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고자 광양시가 장애인과 구인 기업 간 만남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광양시는 오는 이십이일 광양국민체육센터에서 꿈을 꾸자, 내일을 잡자 라는 슬로건으로 제일 회 장애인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현장 면접을 통해 장애인 사십여 명을 채용하고 열여덟 개 기업체가 현장 면접에 참여해 콘텐츠 디자이너, 운전직, 생산직, 사무보조, 체육선수, 예술가 등 다양한 직군에서 인력을 모집합니다. 참여업체 및 구인 조건은 고용이십사 누리집 채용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장 면접 부스 운영 시간은 이십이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로 이력서와 복지카드를 지참해 별도 사전 신청 없이 바로 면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취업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구직 종합상담 창구에서 상담받을 수 있으며 기타 궁금한 사항은 광양시 장애인 재능키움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장애인 일자리 박람회에는 현장 면접 부스 외에도 취업 준비관, 직업체험관, 홍보전시관 등 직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스들도 운영됩니다. 최난숙 노인장애인과장은 기업의 장애인 의무 고용률 준수는 장애인 고용기회 확대를 통한 사회적 차별 해소와 경제적 자립의 법적 기반이 되고 있다라며 이번 박람회를 통해 장애인 고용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확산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케이토탈채널 지역 소식이었습니다.